시인들이 뽑은 가장 아름다운 노랫말 두 곡이었어요. 이소라의 바람이 분다, 그리고 요조 우리는 선처럼 가만히 누워. 내게는 소중했던 잠 못 이루던 날들이 너에겐 지금과 다르지 않았다. 사랑은 비극이어라. 그대는 내가 아니다. 추억은 다르게 적힌다. 나의 이별은 잘 가라는 인사도 없이 치러진다. 와, 이 부분은요. 언제 들어도 눈물이 핑 돌아요. 나의 이별은 잘 가라는 인사도 없이 치러진대. 하... 이소라님의 콘서트를 몇 번 갔었어요. 음, 이 노래를 부르실 때는 정말 모든 사람들이 숨도 안 쉬고 숨죽이면서, 숨죽여서 이 노래를 듣는 듯한 그런 느낌을 받거든요. 저 역시도 숨죽이면서 울었어요. 음, 뭐 슬픈 일이 있어서 그런 것도 아니고 그냥 이 시가 주는 정서가, 이 노래가 주는 정서가 음, 어떠한 장애물 없이, 어떠한 필터링 없이 내 마음에 고스란히 닿아서 그 감동과 음, 그 건드림 때문에 어떤 날은 어깨를 들썩이면서 울었던 적도 있습니다. 정말 좋아하는 노래예요. 많은 분들이 좋아하는 노래죠.